네, 이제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 그동안 세월호 사건 이후에 쭉쭉 떨어지고요. 인사 문제 나올 때문에 쭉쭉 떨어졌는데 반등이 있었습니다. 시진핑 효과가 아닐까 싶은데 저희가 그래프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좋겠네요. 대통령의 지지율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네, 아, 그 리얼미터가 이제 오늘 발표한 자, 아, 수치를 보면 일주, 일주일 전에 대비해서 그 국정 운영에 대한 긍정평가가 이 점, 이 점, 아, 이 점 칠 퍼센트 포인트 상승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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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사십육 점 일 퍼센트로 올랐고요.
네.
어, 이거는 사 주 만에 반등을 한 겁니다. 그 여기서 보면 오십일 점 팔 퍼센트에서 계속 떨어지다가 사 주 만에 반등해서 사십육 점 일 퍼센트로 올라서, 올랐고, 에, 부정평가는 지금 저 그림에는 안 나옵니다만 부정평가는 또, 어, 반대로 상대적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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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 오십 점 영 퍼센트에서 삼 점 사 퍼센트 포인트가 줄어들어서, 어, 사십육 점 육 퍼센트가 됐습니다.
네. 아, 그동안 이제 부정평가가 긍정평가보다 취임 후 일 년 반 만에 높아졌다 그래서 뉴스가 됐었는데 이젠 거의 비슷한 수준까지는 온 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긍정과 부정이 이제 다시 엇갈리는 거의 그 시점에 와 있습니다.
네.
그러나 이것이 이제 지속될지는 또 두고 봐야죠.
네.
예.
네. 자, 그러면요.
네.
동아일보도 오늘 아침 신문을 통해서 대통령 여러 가지 관련된 여론조사를 했습니다만 대통령 인사에 대한 걱정들이 많기 때문에 인사 관련 평가를 물었습니다.
네.
이런 숫자가 나왔네요.
네. 인사와 관련해서 박근혜 정부 이 기 내각의 인선이 만족스럽, 만족스럽다고 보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그 만족하다라는 답변보다는 여기 수치로 보시듯이 전반적으로 그 미흡하다, 다소 미흡하다와 매우 미흡하다가 합쳐서 훨씬 더 많은, 예, 예, 육십사, 육십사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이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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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렇죠. 육십오 퍼센트 정도.
네, 육십오 퍼센트 가까이가 되는.
네. 자, 우리 국민들의 생각이 이렇다는 거, 이기 인선과 관련해서 뭐 아직 청문회가 이제 막 시작됐기 때문에 낙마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건 걱정들이 많이 담겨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지금 이기 내각이 연-, 연달아 그 총리가 두 사람이나 총리 후보자가 낙마했고, 또 그 나머지 후보들도 지금 오늘 청문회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만 지금 걱정스러운 후보들이 한둘이 아닌 이런 상황에서 국민들이 대통령의 그 인사 능력, 정부의 국정운영 능력을 과연 괜찮은 건지 이런 것들이 이제 지지율에 반영이 되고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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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정당 지지도 이제 지방선거 때까지만 해도 역시 선거가 임박되면은 이제 저 무응답층이 줄기 때문에 새정치민주연합과 새누리당이 큰 차이가 없었는데 다시 선거가 지나니까 차이, 정당 지지율 차이가 많이 벌어졌네요.
네, 새정치민주연합 지지도는 계속 낮아지고 있고요.
그렇죠? 네.
흥미로운 거는 어, 그동안은 새누리당 정당 지지도가 박근혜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율보다 훨씬 낮았습니다만 지금 새누리당 지지도는 박근혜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율과 거의 비슷한 형국입니다.
네. 네. 자, 이런 소식을 듣는 청와대 참모들 다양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대통령이 여러 가지 행사를 하면서 이제 민생 그리고 경제 살리기와 관련된 행사를 계속 이어갔거든요. 그 장면 저희가 좀 공개해 드릴 텐데 이 숫자를 보는 네, 청와대 참모들의 생각 그리고 대통령의 생각이 어떨지 좀 궁금하네요. 경제사절단 합동 토론식이 있었죠? 네.
네, 오늘 그, 예, 에, 이번에 그 경제사절단 중앙아시아 순방에 같이 동행했던 사절단과 관련한 후속 사업들을 당부하고 그 앞으로의 그 유라시아 외교정책 구상인 유라시아 이니셔티브 실현에 중요한 모멘텀이 될 그 여러분들이 그러한 사업들을 제대로 해나가달라 이런 당부를 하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네. 자, 이제 대통령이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네, 윤상직 지식경제부 장관 모이고요. 네. 자, 대통령이 저렇게 일자리 만들기 위한 중앙아시아와의 교역 문제 이런 걸 최근에 순방을 다녀왔기 때문에 후속 조치로서 이어지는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청와대 참모진을 총괄 책임지는 사람 역시 늘 논란의 중심이고 화제의 중심이 섰던 분 김기춘 대통령 비서실장입니다. 오늘 모처럼 국회에 출석해서 발언도 내놨는데요. 저희가 국회 운영위원회 출석한 김기춘 대통령 비서실장의 답변 장면 영상으로 묶어봤습니다. 직접 먼저 확인하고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세월호 사고로 인해서 소중한 가족을 잃으신 희생자 유가족 그리고 실종자 가족들께 진심 어린 위로의 말씀을 드리며 국민께도 다시 한번 송구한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 운영위 첫날 나와서 이런 부분도 해명을 하고 질문에 답을 해야 되는데 이럴 때 인사지원팀장이 안 나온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 대통령 비서실 간부 인적 사항에도 분명히 인사지원팀장 명단이 올라와 있습니다.
두 분인가 세 분의 출석 외에는 출석하지 않았고 그것을 국회에서 늘 양해해 오셨기 때문에 이번에도 양해해 주실 줄로 저희들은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계속되면 이 회의가 안 되니까 잠깐만요. 예, 잠깐, 잠깐만요. 아니, 저 우리 전해철 위원님, 어, <laughs> 아, 제, 제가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다만 우리 저 그 박영선 대표님이나 어, 여야 간사에 대해서는 좀 이, 저 순서의 우선권을 주는 것이, 그런데 소리 지르지 마세요. 지금 전부 정상적으로 질의가 진행이 되어야 할 상황에서 아니, 그 사회를 정상적으로 볼 수 있도록 조금 해주시고.
네.
네, 오늘 국회 운영위원회가 오후 두 시에 열렸는데요.
네.
네, 하반기 국회가 시작된 이후 첫 운영위원회인데 오늘 운영위원회 팔십 분 만에 정회가 됐습니다.
아, 청와대가 소속된 국회 상임위원회는 운영위원회군요.
왜냐하면은 그렇습니다.
아하.
운영위원회에 오늘 그 청와대 비서실 인사들이 나와서 답변하는 거는 세월호 참사 이후 처음이고요.
네.
또 오늘이 국회 하반기 시작된 이후에 첫 운영위원회인데 바로 신임 대통령 민정수석 비서관이 오늘 그 운영위에 참석을 하지 않았습니다.
네. 네.
여기에 대해서 야당 의원들이 질의를 했더니 김기춘 대통령 비서실장은 지난 이십오 년간 민정수석 비서관이 참석한 거는 두세 번밖에 없다.
네. 네.
이런 얘기고요. 노무현 정부 때 민정수석 비서관을 지냈던 전해철 의원을 비롯해서 야당 의원들은 이거는 야당의, 야당을 경시하는 풍조를 그대로 보여주는 거다.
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네. 매번 민정수석 비서관의 운영위 출석 문제가 논란이 계속되고 있잖아요.
네.
질문도 똑같고 답변도 똑같습니다. 제가 수년간 봐왔는데 왜 안 나옵니까? 그러면 안 나오는 것이 관례입니다. 왜요? 전에도 있었잖아요. 아니요, 그거는 특별히 이유가 있어서 나온 거지 대체로는 안 나옵니다. 그거 <laughs> 오늘뿐만 아니라 매년 반복됐었는데
그래서 조금 전에 이제 예, 전해철 의원이 목소리를 높인 이유가 거기에 있겠죠. 네.
그렇겠죠. 나는 나왔었는데.
내가 민정수석을 해봤는데 나는 나갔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자, 대통령의 지지율이 약간 시진핑 효과 때문에 반등한다는 것 들어봤는데 과연 이것이 계속 이어지는 것인지, 역시 이번 주 계속 이어지는 인사청문회를 우리 국민들은 어떻게 보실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평가하실까? 거기에 달렸다고 보겠습니다. 다음 주 초쯤에 대통령 지지율 한 번 더 소개해드릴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네 가지 소식을 통해서 대통령 그리고 국회 상황 짚어봤습니다.